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육과 성경 교과입니다. 다윗과 사울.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한 자들은 사람의 권세나 사단의 증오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증언입니다. 일월 소재입니다. 일 번 십 항무지에서 그의 대적에 대한 다윗의 태도를 묘사하라. 사무엘상 이십육 장 삼 절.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 진이라. 다윗이 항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항무지로 들어옴을 깨닫고. 사무엘상 이십육 장 칠 절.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혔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사무엘이 죽은 후 다윗은 몇 달 동안 평안히 거주하였습니다. 다시 그는 십 사람의 항무지로 갔으나 왕의 총애를 얻고자 하는 이 원수들은 왕에게 다윗의 숨은 곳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정보는 사울의 가슴 속에서 잠자던 분노의 정신을 깨웠습니다. 다시 한번 사울은 무장한 부하들을 소집하여 그들로 다윗을 추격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자기 편의 정탐꾼들이 다윗에게 사울이 다시 그를 추격하고 있다는 기별을 가져왔으므로 다윗은 몇몇 그의 부하들과 함께 원수의 이치를 탐지하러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가 적진에 이르러 저희 앞에 왕과 그 수종자들의 장막이 있는 것을 발견한 때는 밤이었습니다. 아무도 그 왕과 수종자들을 경호하지 않았으니 이는 온 진영이 깊이 잠든 까닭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편을 불러 그와 함께 원수의 진중으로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누가 나로 더불어 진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다윗과 그의 수행원들은 깊은 산 그늘에 몸을 숨기며 원수의 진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원수의 정확한 숫자를 확인하려고 하다가 마침내 사울이 자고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그의 창은 땅에 꽂혀 있고 그의 머리 곁에는 물병이 있었습니다. 사울의 곁에는 그의 군대장관 아브넬이 누웠고 그 주위에는 군사들이 잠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아비새는 창을 높이 쳐들고 다윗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오늘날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나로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허락의 말을 기다렸으나 그의 귀에는 다음과 같은 속삭이는 말이 들렸습니다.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 전장에 들어가서 망하리라. 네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깨든지 이를 보든지 알든지 하는 사람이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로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이었더라. 하나님께서 가장 강한 자를 약하게 하시고 가장 지혜로운 자의 지각을 무디게 하시고 가장 조심스러운 자의 솜씨를 좌절시키는 것이 얼마나 쉬운 일입니까? 다윗은 진에서 멀리 떨어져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에 이르렀을 때에 산 꼭대기 올라가 백성들과 아브넬에게 큰 음성으로 외쳐 말하기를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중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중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습니다. 네 행한 일이 선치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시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니라. 이제 왕의 창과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고 하였습니다. 사울 왕은 다시 그 입술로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중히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번입니다. 사울은 왜 지금도 그렇게 위험했습니까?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칠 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가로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다윗이 가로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입니다. 또 가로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그렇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은 자들이 하나님의 종들에 대적해서 악하게 말하고 또한 악한 말과 행동을 한 후에 때때로 저희가 잘못했다는 확신을 마음속 깊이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들과 싸우시고 그들은 하나님 앞과 저희가 그들의 가마를 멸하던 자들 앞에서 저희 마음을 겸비하게 하고 그들에 대한 저희 태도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사단의 암시의 문을 열게 될 때에 옛날의 의심은 다시 살아나고 옛 적의는 다시 분기되어서 그들은 저희가 뉘우치고 한동안 버렸던 동일한 행위로 되돌아가고 맙니다. 다시 그들은 악한 말을 하고 저희가 가장 겸손히 자복한 바로 그 사람들을 가장 신랄한 방법으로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사단은 이런 사람들이 이와 같은 경로를 겪은 후에 그 전보다도 더 큰 권세로 그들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어혈 소재입니다. 시기심의 폐단. 가번. 다윗의 자비에 대한 사울의 반응은 어느 정도까지 믿을 수가 있었으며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각 사람에게 그 의와 신실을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날 왕을 내 손에 붙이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치 아니하였습니다. 오늘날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다윗이 국왕의 생명을 존중히 여긴 이 두 번째의 경우는 사울의 마음에 깊은 감명을 주었고 그로 하여금 더욱 겸손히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게 하였습니다. 사울은 이러한 다윗의 친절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 놀라서 마음을 낮추었습니다. 다윗과 작별한 때에 사울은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이 오랫동안 계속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라고 바랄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사울과 화해를 단념했습니다. 나번입니다. 사울의 생애를 망친 질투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비참한 공통적인 원인인지 설명하라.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라. 잠언 이십칠 장 사 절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서 누가 서리요. 사울을 비참하게 만들고 그의 왕좌 아래에 있는 겸손한 신하를 위험에 처하게 한 것은 바로 질투심이었습니다. 이 품성의 악한 특성은 이 세상에 얼마나 말할 수 없이 많은 재해를 가져왔는지 모릅니다. 시기 질투심은 교만의 소산이며 만일 그것을 마음속에 품으면 그것은 증오심을 낳고 마침내 복수와 살인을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사울의 마음속에서 자기를 결코 해한 일이 없는 자에 대한 분노를 자극함으로 자신의 품성의 어떠함을 나타냈었습니다. 시기와 질투는 그들의 일을 함께 어울려 하는 두 자매와 같은 것입니다. 시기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을 바라게 할 것이고 그가 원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의 인격과 명성을 무너뜨리고 손상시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한 것을 촉구할 것입니다. 거짓, 소문, 비방성 보도가 나돌며 이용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며 부러워하는 사람을 사람들 앞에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할 것입니다. 질투는 다른 사람이 자신의 장점과 지위를 박탈하려는 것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사울은 시기심과 질투심을 동시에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화요일 소재입니다. 삼 번 내리막길을 질주함. 가번 시기 외에도 피해야 할 사울의 또 다른 특성을 말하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사울의 품성의 큰 결점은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특성은 그의 행동과 사상에 지배적인 영향을 미쳐서 모든 일을 칭찬과 자기를 높이려는 욕망으로 행동했습니다. 옳은 일과 그릇된 일에 대한 사울의 표준은 사람들의 칭찬에 좌우되는 저급한 표준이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려고 노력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애쓴 자들은 그 누구도 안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마음이 순결과 거룩하면서 타락과 퇴폐와 범죄로 순식간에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인간이 신령하게 변화되거나 혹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자들이 짐승이나 사단과 같은 모양으로 타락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법입니다. 우리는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변화됩니다. 사람은 창조주의 형상을 지음을 받았지만 정신을 수양하는 데에 따라서 예전에 미워했던 죄를 좋아하게도 됩니다. 사람이 깨어 기도하기를 그치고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을 좋아한다면 마음의 성체를 지키기를 그치고 죄와 허물에 빠지게 됩니다. 나번입니다. 사울의 비극적인 경험으로부터 어떤 운명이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혼에게 경고가 되어야 합니까? 잠언서 이십육 장 이십사 절 감정 있는 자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에는 게으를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 게을로 그 감정을 감출지라도 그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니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니라. 사울 왕이 다투던 상대는 그에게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은 인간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는 마음을 사단이 조종하도록 허락되었을 때에 사단은 자신의 뜻에 따라 그 마음을 이끌어서 끝내는 그의 계획을 수행하는 효율적인 대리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죄의 창시자 사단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 가진 적의는 너무나 깊고 악에 대한 그의 힘은 너무나 커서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지면 사단은 그에게 작용하여 그들의 마음을 점차 굴복시키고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과 사람에 대한 존중심을 빼앗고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들에 대한 대담하고 노골적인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사울 안에 품고 있던 증오심은 어떻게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여 온 나라에 영향을 미쳤습니까? 시편 오십이 편 이 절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내가 잡아먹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영이 너를 멸하시며 너를 취하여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생존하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사울이 이와 같이 이유도 없이 그리고 필사적으로 다윗을 박해하는 일을 통해서 그의 왕국에 있는 신하들에게 도대체 어떤 모범을 끼치고 있는 것이었을까요? 다가오는 세대를 위한 역사의 페이지 위에다 대체 어떤 기록을 남기고 있는 것인가요? 사울은 전 국력의 조례를 자신의 증오심의 한 통로에 돌려서 죄 없는 한 사람을 사냥하는 데 다 써들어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이스라엘의 도덕성을 심각하게 저하시키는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세상은 성실한 그리스도교 신앙의 증거를 필요로 합니다. 죄의 해독은 사회의 심장부에서 작용하고 있으며 도시와 촌락은 죄와 도덕적 부패 깊이 빠져 있습니다. 세상에는 질병과 고통과 불법이 편만해 있습니다. 각처에는 죄책감에 눌리고 구원의 감화의 부족으로 빈곤과 고통 중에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진리의 복음이 항상 그들 앞에 있지만 그들에게 생명의 향기가 되어야 할 사람들이 죽음의 냄새가 됨으로 인해 그들은 멸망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혼은 영생을 뿜어내야 할 샘물에 독이 들어있는 까닭에 쓴 물을 마십니다. 소금은 그것이 뿌려진 물질과 잘 섞게 하고 그 물질에 침투하여 그것을 썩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처럼 개인적 접촉과 교제를 통하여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능력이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그들은 단체로서가 아니요 개인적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개인적으로 끼치는 성령의 감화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높이시는 곳을 높이고 올바른 원칙을 제시하여 세상의 부패가 번지지 못하게 방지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감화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 감화는 그리스도께서만 나누어 주실 수 있는 은혜를 유포시킵니다. 그것은 열렬한 믿음과 사랑으로 연합된 깨끗한 모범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의 생애와 품성을 향상시키고 향기롭게 하는 것입니다. 수요일 소재입니다. 사 번 근원이 드러남.
시기의 진정한 근원은 무엇인가? 누가복음 사 장 오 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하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니라. 그리스도의 배신 당하심과 시련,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모두 타락한 사단에 의해 계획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에서 행해진 사단의 증오는 죄를 통해 타락하지 않은 모든 창조된 지적 존재자들에게 사단의 진정한 악랄한 성격이 드러나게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이상에 도달하려는 노력에 있어서 어떤 것에서도 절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도덕적, 영적 완전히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죄의 병든 영혼들을 치유하는 생명나무 잎사귀들을 우리에게 제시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당신과 가까이 접촉하게 해주는 기도를 우리 입에 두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전능한 하늘의 대리자들을 활동하게 하십니다. 발걸음마다 우리는 그분의 살아계신 능력에 접촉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고자 갈망한 사람들의 발전에 제한을 두지 않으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경성을 통하여, 지식과 총명의 성장함을 통하여 그들은 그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일할 준비가 갖추어지는 것입니다. 순결하게 되고 성화된 인간들이 당신을 돕는 손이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 큰 특권에 대하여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시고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나버림도 오늘날 우리에 대한 원수의 독특한 전술을 설명하라. 야고보 삼 장 십사 절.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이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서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마음을 시험하는 것은 사단의 일입니다. 사단은 그의 간교한 제안들을 은밀히 흘려보내어 책임을 진 이들, 하나님의 의도를 자신의 봉사를 통해 수행하고자 노력하는 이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 의심과 의문과 불신을 선동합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신 종들 이외에 또한 그들 주변의 곤란과 어려움과 반대를 퍼부어 그들로 하여금 사업의 지장을 받아 만일 가능하다면 좌절되도록 하는 것이 사단의 특별한 목적인 것입니다. 시기심, 분쟁, 악한 추측은 특별한 사역을 위해 임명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취하게 되는 최선의 노력들을 아주 심하게 저해합니다. 사단의 계획은 대리자들의 활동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책임진 자리로부터 몰아내는 것입니다. 불신과 의문을 자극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그는 자기의 도구로 사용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직접적인 감화 아래 놓여 있지 않는 한 인간의 본성 중에는 시기, 질투, 잔인한 불신 등의 성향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정복되지 않는 한 다른 이들을 해치고 넘어뜨리려는 욕망으로 이끌리게 합니다. 만일 모든 집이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할 때가 일찍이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오늘날 지금인 것입니다. 기도는 지혜의 원칙이요 힘과 화평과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바울은 신자들에게 범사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며 저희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목요 소재입니다. 오 번 폭풍 중에 소망. 사울과는 달리 광야에서 심지어 가장 낙담한 때에도 다윗의 태도에서 어떻게 영감을 얻을 수가 있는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다윗은 심한 시련과 고난을 겪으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신뢰를 나타내 증거했습니다. 특히 그의 자비로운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그의 위엄과 구원을 이야기하는 노래를 작곡하면서 그분의 성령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흥망성쇠의 변화무쌍한 일생을 보내는 동안 다윗은 노래를 통하여 하늘과 교통을 유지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 가장 암담한 시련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깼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 치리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다. 다윗은 큰 죄를 범한 후에 자책과 자기 혐오로 인한 고뇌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가장 좋은 동무로 알고 그분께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라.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다윗은 그의 긴 일생 동안 지상에서 쉴 곳을 찾지 못한 상황에서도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이 없어 나그네와 우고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머무름이 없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예수님께서는 지상에 계실 때의 노래로 유혹에 대항하셨습니다. 찌르는 듯 날카로운 말을 들을 때 음울과 불만과 불신과 강압적인 공포로 인하여 주위의 분위기가 무거워질 때 예수님께서는 자주 믿음과 온기를 주는 거룩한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드시던 그 슬픈 최후의 밤에 바야흐로 배반당하시고 팔려서 죽으려 가시던 그때에도 그분은 소리 높여 시편을 읊으셨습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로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길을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음부의 고통이 내게 미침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어리석은 자를 보존하시나니 내가 낮게 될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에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지상 최후의 큰 위기의 그늘이 깊어갈 때에 하나님의 빛은 가장 밝게 비치고 희망과 신뢰의 노래는 가장 똑똑하게 그리고 가장 높은 곡조로 들려올 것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곽을 삼으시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라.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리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은사에 모일 것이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나번입니다. 동굴에서 다윗의 마음에 어떤 소망이 있었으며 이 소망이 어떻게 우리 생에도 반영될 수가 있습니까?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나의 행하는 길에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 세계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건지소서. 저희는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리리다. 그렇습니다. 하늘로 가는 여정에 있는 것들이 모두 다 즐겁지만은 않을지라도 우리는 놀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의 모든 길은 위험으로 둘려 있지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이 인도하신 대로 따르면 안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므로 우리들 앞에 놓여 있는 것이 결코 낮은 표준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아야 하며 시험과 시련 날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개인적인 신자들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총을 얻기 위하여 어떤 일을 해야만 한다는 뜻에서 하늘을 기어 오르려고 생각함으로써 바른 길을 잇고 있습니다. 저들은 혼자의 힘으로 하는 노력으로 저들 자신을 개선해 보려고 애씁니다. 저들은 이런 방법으로 결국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희생 제물로서 죽으셨고 우리들의 모범으로 생애하셨으며 우리들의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그 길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들 자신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단 한 계단이라도 사다리를 올 수 있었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은 진실한 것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될 때에 선한 행실은 우리들의 생명의 길에 있다는 효과적인 증거가 될 것이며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길이 되셔서 우리가 하늘로 가는 참된 길을 걷고 있다는 확실한 천국 복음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번 성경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